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라인더의 안전한 사용법과 주의사항 등을 알려드릴 텐데요. 어, 그라인더는 이게 회전수가 다른 전동공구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요. 보통 드릴, 드릴이나 원형 톱 같은 경우에 한 삼천에서 사천 알피엠이 나오는데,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팔천오백에서 만 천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이 아차하는 순간에 손가락이 절단된다든지 파편이 몸에 박힌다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유, 유용한 공구기도 하지만 어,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공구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안전한 사용법 어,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째, 그라인딩 작업을 할 때는 보호구를 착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작업 같은 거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 보호면 같은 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저 작업물을 만질 때 이 뜨거워진 걸 만지면은 잘못하면 이 손에 화상을 입기 때문에 아차 이러면서 또 화상 입기 때문에 장갑 같은 거 끼고 하시고요. 근데 장갑 같은 경우 중에 목장갑이나 이런 실 같은 게 나와 있는 장갑들은 이게 실 같은 걸 끊어 주셔야 돼요. 작업하실 때. 안 그러면은 이게 실이 요 회전하는 그라인더에 빨려 들어가면서 손까지 같이 딸려 들어가는 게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보호구 장착에 좀 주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게 그라인딩 작업을 하다 보면은 어, 이 철제 같은 거 뭐 절단을 하거나 뭐 연마를 하거나 뭐 그렇게 하면은 불똥이 팍 튀어요. 그게 보통 한 천 도 이상 되기 때문에 인화성 물질 같은 거 닿으면은 어, 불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화기나 물 등을 비치를 하고 작업하시고요. 그리고 안전 카바를 장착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요 사 인치에 오 인치 그라인더 날 뭐 이런 걸 쓴다 해가지고 안전 카바를 장착을 안 하시면 안 되고요. 오 인치용, 사 인치에 꽂을 수 있는 이런 오 인치용 안전 카바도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착을 하셔가지고 어, 연마하실 때는 요 안전 카바가 좀 중앙으로 와야 되겠죠. 요 뒤쪽으로. 그리고 요게 오른손 잡이용이니까 절단할 때 이렇게 나가니까 절단물에 방해는 안 되면서 어, 제 쪽으로는, 몸 쪽으로는 이렇게 그 불똥 같은 거라든지 파편을 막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조금 내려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작업을 하실 때 이 사이드 핸들이라고 하죠. 보통 이렇게 작업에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 숙련공들이라고 하죠. 이게 한 손으로 작업을 하시는데, 어, 안 익숙한 초보자분들이 좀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그리고 그라인더 날을 교체할 때나 처음 작동할 때 전원 스위치나 배터리 팩이 분리된지 꼭 확인하고, 어, 그리고 나서 날 교체하거나 이렇게 하십시오. 아니면은 요 전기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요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스위치가 on 되어 있을 때 전선을 코드를 탁 꽂게 되면은 요렇게 놔놨다 탁 꽂게 되면은 탁 탁 탁 탁 탁 이렇게 튀 나가면서 주변 사람들 다 다치겠죠. 그리고 그라인더 규격에 맞는 이 그 스핀들에 맞는 만조, 어, 휠 와셔라고 하기도 하고 플랜지라고 하, 하기도 하죠. 그런 걸 꼭 장착을 하시라는 거죠. 이쪽에 보시면은 휠, 휠이 보면은 요 딱 요 너트처럼 생긴 부위가 있죠. 그 부위에 맞아 쪽 들이 딱 들이맞습니다. 들이맞으면 스핀들하고 같이 돌겠죠, 만조가. 예, 그렇게 되면은 요 요즘 모타 요즘 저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어, 과부하 정지 기능이라든지 kickback control, 모터 브레이크, 어, 요런 기능들이 있어가지고, 어, 빨, 설 때 스위치를 off하면 빨리 서고, 그리고 또 끼었을 때 이게 정지가 돼요. 그래서 각종 사고를 예방해 주는 기능이 많기 때문에, 어, 스핀들 요쪽에 맞는, 어, 만조를 꼭꼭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요 만조에 맞는 날 사용하는 거, 거겠죠. 어, 그라인더에 맞는 날 사용도 중요하지만 제조, 제조사에서 뭐 사 인치라면 사 인치 날만 쓰라 이유가 있겠죠. 거기에 맞게끔만, 맞게끔 뭐 모타 용량이라든지 이런 걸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써주시는 게 나은데, 피치 못해서 쓰신다 이러면 안전카바 부착하고 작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절단석에 저 알피엠이 나와 있어요. 근데 만약 사 인치 규격에 오 인치 날을 꽂아 쓴다 그러면 알피엠은 필이 높은 걸, 더 높은 걸 쓰셔야 돼요. 왜냐면은 사 인치 회전수는 똑같이 유지를 하면서 이게 오 인치를 쓰기 때문에 날이 더 과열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이 파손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약해요, 절단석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리고 휠 장착 방향이 있는데요. 보통 절단석에는 이 장착 방향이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런데, 어, 이런 석재용 절-, 절단날, 어, 화살표가 돼 있죠. 그러면 이런 거는 회전 방향을 맞춰 주셔야 되거든요. 목재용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회전 방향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모타가 요 그라인더는 요 전면에서 쳐다볼 때 이런 식으로 돌아요. 그리고 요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돌겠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하면은 왼손으로 잡으면 이런 식으로 돌아요. 어, 그 장착 방향에, 도는 방향에 맞춰 가지고 저 절단석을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재용 그라인더 날 사용금지. 목재용 그라인더 날은 이렇게 이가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날 있죠. 그게 목재용 날인데, 그거는 이게 날하고 사이 간격이 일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되는 것들은 보시에서도 사용설명서에 사용을 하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은 킥백 현상이 일어날 때, 그러니까 날이 있다가 들어간 부분에 딱 걸리게 되면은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간다든지 몸쪽으로 온다든지 킥백 현상이 좀 심해요. 그리고 날 같은 게 부서지면은 칼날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절단석에 비해서 강도가 좀 상해 정도가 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재용 그라인더 날은 사용 안 하는 게 답입니다. 그리고 그라인딩 작업할 때 무리한 힘 사용금지. 이건 그라인더는 이게 절단석으로 이렇게 잘라 나가는 거지 사람 힘으로 꾹 눌러 가지고 잘라 나가는 거 아닙니다. 힘으로 꾹 누르기만 하면은 킥백 현상이 사이에 끼어 가지고 킥백 현상이 세게 발생하든지 날이 파손이 돼요. 그러니까 손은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그라인더가 어디로 안 튀게끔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방향, 방향을 잡아주고요. 그리고 절단석에 이렇게 갈리면서, 절단석에 갈리면서 자르는 어, 그런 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킥백 현상. 킥백 현상은 회전 운동을 하는 전동공구에서 발생을 하는데요. 드릴도 똑같아요. 일반 드릴도 회전을 이렇게 합니다. 하면 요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 그러면은 회전되는 반대 방향, 회전하는 반대 방향, 요쪽으로 만약에 절단을 한다 치면은 이쪽으로 도, 돌고 있으니까 앞쪽으로 튀어나가겠죠. 만약에 왼손으로 작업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반대 방향 쪽으로, 몸쪽으로 이렇게 튀어나가겠죠. 이렇게 공구나 이게 작업물이라든지 이런 게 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주로 킥백이 발생하는 지점이 끝지점, 작업물의 끝지점, 양쪽이죠. 처음 시작부나 끝부분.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이렇게 꼈을 때 킥백이 좀 발생을 많이 해요. 그러면은 작업을 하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작업이 편한 방향이 있어요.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돌지 않습니까? 제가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돌면은 가만히 지탱만 해주면은 앞으로 스르르 이게 절단석이 밟으면서 가요. 그러니까 티 나가지 않게 살짝 지지만 해주시면은 굉장히 편해요. 그럼 왼손잡이는 어떻게 하느냐? 왼손잡이는 이렇게 이 날이 반, 요 카바가 없다고 보고 이렇게 쭉 가면은 앞쪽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작업을 절단해 주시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조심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작업을 하실 때 길을 먼저 내준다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절단 길을 내주게 되면은, 어, 건식코어 드릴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도 길을 먼저 내주고, 회전으로 먼저 길을 내주고, 그 다음에 뚫어 나가거든요. 그러면 일자로 쭉 나갑니다. 어, 나가기가 좀 편해요. 이게 분진하고 이게 불똥이 튀는 방향은 제가 석재 촬영한 걸 첨부를 할 거고요. 자, 그라인더 석재 작업 시에 분진 방향을 보여드리려고 어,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왼쪽으로 자르면은 분진 방향이 어느 쪽으로 날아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앞쪽으로 날아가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해볼게요. 분진 방향이 뒤쪽으로 날아가죠. 앞전에 왼손으로 했을 때는 오른쪽, 앞쪽이죠. 그리고 오른손으로 했을 때는 왼쪽으로 나오죠. 절, 절단 시에는 이렇게 한 번에 절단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깊이가 안 나온다. 그러면 두 번에 걸쳐서 절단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뒤집어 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이게 그라인더 요 절단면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들어가죠. 근데 저 깊이가 안 나올 때는 뒤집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좀 안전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깊숙하게 들어가면은 날이 끼어 가지고 킥백현상이 생겨요.
자, 그리고 작업 시에는 이렇게 모서리 부분, 이런 모서리 부분에 접촉을 이렇게 요, 여기서부터 절단을 해 나가시면은 접촉을 살짝만 하는 거죠. 살짝만 하면서 이렇게 갉아먹으면서 좀, 좀, 조금, 조금, 조금 들어갔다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왜냐하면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갖다 대면은 앞으로 툭 튀어나갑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지탱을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절단 시에 말 그대로 이걸 구십 도로 세워서 절단을 하셔야 돼요. 저게 조금 삐뚤어지거나 이러면, 만약에 날이 이렇게 삐뚤어지면서 작업을 한다. 그럼 날이 다시 바로 세우려고 하다가 이렇게 킥백 현상이 일어나거나 날이 파손이 돼요. 돼요. 그리고 이게 절단석으로 갈아내거나 이런 거 하면은 안 됩니다. 절단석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 들리시죠? 쉽게 부서져요. 손으로 살짝만 해도 부서져요, 이게. 자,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